네, Epi Skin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음파 3종 기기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전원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스위치 전원을 꽂고요. 그 다음에 on off를 합니다. 자, 기기는 3종 기기라서 피부의 각질 제거 기기, 두 번째 두피 각질 제거 기기, 그 다음에 얼굴 페이스의 피부 관리 기기, 그리고 제품을 투여시키는 이온토 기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능인 각질 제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스용 기기이고요. 이 스타트를 눌러주시게 되면 클렌징이라는 부분이 뜹니다. 클렌징 하는 방법은, 자, 피부에 제품을 바르고 기역자로 보시면 이렇게 각질 제거가 일어납니다. 네, 시간 타임이 이미 정해져 있고요. 각질 제거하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모드는 제품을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그럴 때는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제품을 투여할 수 있는 이온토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모드는 리프팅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페이스용, 두피용 뒤편에서 체인지 하시면 되십니다. 자, 두 번째로는 초음파 겔 이용입니다. 초음파를 보시면, 자, 누르시면 타이머가 10분이고요. 하기 전에 높이를 조절, up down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얘도 시간 타임을 조절할 수 있고요. 미리 보시면 타임을 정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up, down. 자, 시작하겠습니다. 파워는 하이에서 1, 2, 3, 4, 5, 6, 7, 8, 9, 10, 10단계가 있지만 보통은 4단계나 5단계 정도에서 이용하시고요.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물방울을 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요. 요것은 피부 근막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에서 이용할 수 있고요. 제품을 바르고 근육결 방향으로 하시면 되십니다. 자, 초음파 기능입니다. 초음파 기능입니다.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이온토를 이용하실 때는 고객에게 손잡이를 하나 주시게 되고요. 제품을 발라주시고 근육결 방향으로 이용하시는데요. 이것도 up, 네, 다운 가능하시고요. 시간 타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결 방향으로 이용하시거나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다 쓰시면 스탑 하시면 됩니다.